자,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우선순위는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캐나다 동부 쪽 아주 먼 타주에서 어, 사시는 분이 이곳 캘거리에 이주해 오셔가지고 어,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어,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어, 그 와중에 제가 교회에 에, 그분들을 모시고 와가지고 성전 구경도 좀 시켜주고 여기 대성전 앞자리에 앉혀놓고 또 기도도 해주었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그동안 인생을 살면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하나님 믿지 못하고 오늘 처음 이렇게, 이렇게 교회에 나왔습니다. 이들이 앞으로도 계속 좀 교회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잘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해 줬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처음에는 집을 렌트를 한다고 하셨는데 나중에는 어, 뭐 렌트비가 좀 허름한 것도 너무 비싸다 보니까 어, 집을 사는 것으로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어, 그래서 집을 산다고 하면 realtor들이 뭐 불을 켜고 손님 찾는 판이니까 제가 어, realtor 한 분을 소개시켜드리고 어, 저는 이제 뒤로 싹 빠졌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그 후에 제가 그분들을 한번 교회에 이제 차도 있으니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그분들이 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그동안에 하나님을 안 믿었던 분이니까 어, 당연히 그럴 수 있다 생각은 들었지만 그래도 아유 한번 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음성 메시지를 좀 남겼습니다. 그 후에 이제 에, 얼마 있다가 그분이 이제 답장이 왔습니다. 목사님, 전화 주신 줄 몰랐어요. 요즘 realtor하고 집 보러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집 구해주고 이것저것 좀 정리 좀 되어야 마음의 여유가 생길 것 같습니다. 평안한 주일 보내세요. 여러분, 이분의 답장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좀 믿음이 있고 체험이 있으신 분들은 뭔가 바로 느끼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게 뭐죠? 바로 이겁니다. 아, 집 구하는 것, 아, 그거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먼저인데, 이것저것 또 정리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먼저인데, 마음의 여유는 하나님 안에서 찾아야 되는데, 음, 이런 생각이 들어, 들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 일이 있은 후에 어, 지금 보니까 후딱 한 달 이상이 지나갔습니다. 이분들이 교회에 못 오신 것을 보면 아직 마음의 여유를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정리가 아직도 되지 않은 모양입니다. 물론 여러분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민생활 저희들 뭐 살아봐서 알겠지만 굉장히 바쁩니다. 더구나 먼 타 주에가, 주에서 이쪽으로 이사 와가지고 해야 할 일이 뭐 한두 개가 아닙니다. 특별히 집을 사고 난 후에 또 거기에 들어갈 가구 구해야 되고 또 뭐 가정용품 뭐 다 구해야 되고, 또 애들이 셋이 되니까 그 애들 일일이 학교 뭐 개학했으니까 바래다 줘야 되고요. 또 어, 집 뭐 다 돈 끌어가지고 샀으니까 그거 페이하려고 되면은 남편 아내 같이 또 직장도 다녀야 되니까 직장 알아봐야 되고 너무나 할 일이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이민생활 살면서 참 바쁩니다. 그런데 다른 것은 우리는 그 바쁜 와중에도 오늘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고 또 그분들은 바쁘니까 예배를 못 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똑같이 바쁜데 다름 아닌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각자 자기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혹은 성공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인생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갑니다. 제가 여기 캐나다 와가지고 자주 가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특별히 새벽 예배 마치고 자주 가요. 어디 가냐 하면 일곱 시에 문을 여는 곳 어디죠? 여기? 월마트 자주 갑니다. 아, 월마트. 그런데 아시다시피 월마트는 세계 최대의 그 체인망을 가지고 있는 거대 기업입니다. 그 월마트를 창업한 분이 샘 월튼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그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는지 미국 시애틀을 통째로 사고도 남을 정도입니다. 제가 시애틀 가보니까 그 강변주의로 해가지고 큰 늘어선 그 호화 주택들 있고 굉장히 큰 도시예요, 시애틀. 그것을 통째로 다 사고도 남을 정도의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가로 굉장히 많은 돈을 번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말을 남겼을까요? 이런 말입니다. 나는 인생을 잘못 살았다. 그리고 이어서 말합니다. 나는 인생의 우선순위를 잘못 정했다. 그랬습니다. 그는 월마트를 키우기 위해서 늘 바빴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에 소홀했고요. 자녀들에서 대해서 아는 바도 별로 없었고요. 손자들 이름도 제대로 몰랐습니다. 뭐 하나님은 더더구나 믿지를 못했습니다. 노년의 혈액암에 걸려가지고 죽음의 순간이 다가와서 자기의 인생을 뒤돌아보니까 너무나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뼈저리게 후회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나는 인생을 잘못 살았다. 나는 인생의 우선순위를 잘못 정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인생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의 우선순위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가족, 두 번째 건강, 세 번째 평안, 네 번째 일, 다섯 번째 취미생활, 여섯 번째 타인과의 좋은 관계, 일곱 번째 신념의 자아성취, 뭐 이렇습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들의 우선순위도 이와 비슷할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과의 분명한 차이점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인생의 우선순위, 특별히 일 순위가 하나님이냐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적을 때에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일단 나와 내 가족이 먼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믿음이 자라나면서 결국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가장 일 등 우선순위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나와 내 가족의 행복해지는 비결인 것을 깨닫고 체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왜 불행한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해야만 행복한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친아버지입니다. 누구보다도 내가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있고 나를 가장 행복하게 하려고 하시는 분입니다. 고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서요, 와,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나보다 행복한 사람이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 그래. 이런 고백이 틀림없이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서 세상에서 내가 가장 행복해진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틀림없는 사실이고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아멘이시죠? 네, 아멘입니다. 조금 의심이 갔다 할지라도 아멘 하면은 또 믿음이 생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진리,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가장 행복해진다고 하는 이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려고 하는데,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려고 하기까지 여러분 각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까? 어느 정도의 세월이 지나야 할까요? 그리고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었어도 진짜 그대로 실천하며 살기까지는 또 각자 얼마나 많은 세월이 필요로 할까요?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바로 오늘의 성경 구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즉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살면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준다는 약속입니다. 이 모든 것이 뭘까요? 앞서서 보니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생활에 필요한 이 모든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저희가 살펴보았던 모든 사람들이 우선순위를 두고 생각하는 것, 가족, 건강, 평안, 일, 취미생활, 타인과의 관계, 또 신념의 자아성취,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더하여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방향이 좀 잘못됐으면 수정해가지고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살았으니 죽어서도 천국이고 영생이고 부활이고 또 영원한 행복입니다. 그러니 이거 참 좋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도 더하여 받고 하늘나라에서도 영생을 얻고 영원한 행복을 얻는다는데, 와, 이거 참 괜찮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 거 참 괜찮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각자 또 그러기까지 사연이 있습니다. 저희 경우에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느끼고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 나는 다른 아이들보다 좀 못생겼구나. 다른 아이들보다 체격도 좀 좋지 못하고 여러 가지 재주도 좀 부족하구나. 더구나 나는 치명적으로 공부도 못하는데, 아, 나는 커서 뭐가 될까? 누가 나 같은 사람한테 시집이나 오려고 할까? 나는 앞으로 뭐하고 살지? 아, 뭐하고 살기는요, 그저 남들이 사는 대로 그렇게 살면 되지 않을까요? 그냥 대학 들어가서 공부하고 한국 남자니까 뭐 군대 갔다 오고, 군대 갔다 오면 뭐 직장 잡아서 일하다가 또 한 여자 그래도 뭐 집신도 짜게 있다고 하는데 만나서 뭐 결혼하고, 결혼했으니까 뭐 아이 낳고, 그렇게 가족들과 뭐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다가 때가 돼서 뭐 죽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말로는 현실적으로는 참 쉬운데, 그게 실제 내가 부닥쳐서 살아보면은 그게 다 그게 또 쉬, 쉬운 일이 아닙니다. 대학 들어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대학 들어가는 것도 잠을 뭐 한국에서 보면 잠잘 거 다 못 자잖아요. 그래가지고 죽어라고 공부합니다. 그렇게 죽어라고 공부했는데 모두가 일류대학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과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 대학도 졸업해서도 내가 원하는 곳에 취직을 하고 내가 원하는 만큼 또 돈을 벌 수 있는 거, 그거 아닙니다. 또 일하는 것 그 자체도요, 되게 스트레스가 되고 또 피곤합니다. 그리고 또 배우자를 또 만나는 것도 그것도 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되게 쉽게 만나더라고요. 그리고 쉽게 결혼도 하고요. 더구나 여러분 결혼해서 애 낳고 살다 보니까 아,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물론 결혼 전에는 뭐 돈 없어도 뭐 직장 없어도 부모님이 뭐 재워주고 먹여주고 다 합니다. 그런데 결혼하니까요, 내가 그것을 채워줘야 됩니다. 아니, 나, 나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든데 딸린 식구들도 어, 먹고 살게 또 만들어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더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겁니다. 아, 인생 사는 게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더구나 외국 땅에서 어, 더구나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처해 있는데 인생 사는 것이 쉽지 않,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살면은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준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뭐 좋은 말이겠죠. 그러나 아니 세상 살기도 바쁜데 뭔 시간이 많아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사느냐 이겁니다. 여러분, 이 이딴 것은 제가 그때 생각했어요. 마음 편한 사람이나 하는 것이고 또 여유가 있고 시간이 남아도는 팔자 좋은 사람이나 교회 가는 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경우에 또 모태 신앙이 아닙니다. 어릴 적부터 교회 다니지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 간신히 교회 처음 나갔습니다. 교회 처음 가가지고요, 느낀 것이 뭐냐 하면 일단 불편합니다. 답답합니다. 좀 어색합니다. 나만 바보가 되는 것 같아요. 거기 앉은 사람들은 뭐 아까 찬송 부르는데 뭐 다 소리내어 찬송을 부르는데 나는 찬송가 하나도 모릅니다. 더구나 저 같은 경우는 박자 관념 전혀 없습니다. 목소리 전혀 좋지 못합니다. 학창 시절에 가장 싫어하는 과목 중 하나가 음악입니다. 수학 최고 싫어했고 그다음 음악 최고 싫어했어요. 그리고 또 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뭐 말하는 뭐 언어를 보면 뭐 형제님, 자매님, 뭐, 뭐 아멘, 할렐루야 하는 거 그런 표현들이 아, 처음에 교회 오니까 그거 뭐야? 딴 나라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되게 어색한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와서 앉아 있으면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러지 않아도 내 스스로 못난이라고 생각했는데 교회에서 오니, 보니까 내가 더 못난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은 뭐 서단계 삼 년이면 풍어를 고 식단계 삼 년이면 뭐 라면도 잘 끓인다고 어, 하는 말이 있듯이 뭐 저 같은 사람이 이제 목사가 돼가지고 사람들 앞에서도 뭐 찬송가 뭐 와 하고 먼저 선창도 하고 뭐 형제님, 자매님, 할렐루야 같은 표현도 뭐 이제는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뭐 목사가 되었으니까 뭐 강당에서 뭐 축하합니다, 축, 축원합니다, 뭐 축복합니다, 뭐 서슴없이 어, 그런 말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세월이 지나다 저를 살펴보니까 아, 많이 변했습니다. 김원효 진짜 많이 변했습니다. 옛날 세상적으로 같이 놀던 제 친구들이 저의 변한 모습을 보고 야, 네가 진짜 원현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 말도 다 변했으니까요. 아무튼 교회 다니는 것이요, 처음에는 일단 제 체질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처음 교회 다니게 되었는데 왜 다니게 되었냐면 저희 집 담벼락하고 교회가 같이 맞붙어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집을 그 강서구 목동 사거리 그 언덕 위에다가 아홉 채를 지었는데 그 옆에 어느 교회가 이전해 왔어요. 바로 담벼락 바로 옆에예요. 어, 당연히 그 교회에서 저희들밖에 안 살았으니까 거기에 전도의 대상이 되었고 어머니와 여동생이 먼저 그 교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할 수 없이 교회에 끌려가다시피 신앙생활을 했어요. 왜냐면 교회 가야 용돈 받으니까. 교회가 안 가면 용돈 없어요. 오늘 역시 이 자리에도 오신 분들 중에 저처럼 마지못해서 교회에 끌려오신 분이 안나, 있지 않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것이 좀 답답하고 힘드신 분이 있지 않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아유 답답하다, 이 자리를 박차고 밖에 날씨도 좋은데 밖에 나가가지고 숨을 크게 들이쉬고 와 살았다 해방이다 하고 외치고 싶지 않나 모르겠어요. 어찌 보면 그게요, 어, 처음 이제 교회 나오는 사람들 당연, 당연한 현상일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교회 다니는 숫자가 점점 이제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슬슬 찬송가도 이제 아는 찬송가가 생겨요. 아멘 할렐루야도 좀 익숙해집니다. 뭔지 모르지만 나도 아멘 할렐루야다 뭐 하고 또 목사님 설교도 자주 듣다 보니까 처음에는 목사님 설교가 이상한 말 해가지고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목사님 설교가 왜 이렇게 긴지 되게 지루해요. 근데 나중에 하도 듣다 보니까 아이 뭐 목사님 나쁜 말 하는 것은 아니네. 착하고 살라, 살라고 하네. 뭐 그냥 뭐 참고 들으면은 들을만 하네. 이렇게 좀 어, 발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요 주일 설교 옛날에 저를 생각해가지고 절대 주일 설교 오래 안 합니다. 한 십오 분이면 끝납니다. 그걸 제가 옛날에 뭐라 그러나 개구리 올챙이 시절 생각해가지고 제가 설교 되게 짧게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신앙의 체험이 하나둘 생기게 됩니다. 아, 그리고 또다시 신앙의 이제 체험을 생기고 하나님을 믿다가요, 또다시 또 타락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또 세상적으로 또 죄를 또 짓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또 아유 이제 해방이다 하고 그게 좀 좋았는데 나중에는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아유 자꾸 인생이 꼬이는 거예요. 인생이 피곤해지고 힘들게 가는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하나님 떠나니까 인생이 참 피곤해지네.
그렇게 여러분 신앙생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요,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신이 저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 나는 하나님을 그냥, 그냥 말씀 속에서 그냥 내 그냥 생각 속에서 만나는 모양이다 했는데, 어, 진짜 인격의 하나님이 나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가 됐어요. 와, 이게 뭐예요? 그런 후에 나의 인생이 자연스럽게 하나님 최우선주의로 변하고 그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예배드리자, 또 기도하자, 또 전도도 열심히 하고, 아무튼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가장 먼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인생을 살다 보니까요, 진짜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이 더하여지는 축복이 우리 가정 속에 임했습니다. 저에게도 임했어요. 물론 제가 이런 그 진리를 깨닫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비결을 또 알고 실천하기까지, 그래서 행복이라고 하는 은혜라고 하는 그 결과가 나타나기까지 좀 더 많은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약속은 변치 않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줍니다. 여러분 인생의 보람을 누리며 살게 되는 그 은혜, 그 은혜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들어오면은 인생에 사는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이 비결, 이 성경 구절 하나만 제대로 알고 실천을 해도 하나님께 굉장히 복을 받는 인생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행복의 비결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행복의 원천입니다. 그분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결국 불행해지고 맙니다. 월마트 창시자 샘 월튼처럼 하나님을 떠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나는 인생 잘못 살았다 하고 뼈를 저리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이 외국 땅에서 아무리 바빠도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결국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